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어제는 제가 인덕원에 갔다 왔습니다. 이 서울 근교, 서울, 우리 소위 말하는 춤쟁이, <laughs> 우리 보통 춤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춤쟁이. 사교댄스 추는 세계에서 인덕원 그러면 다 알아들어요. 혹시 이 영상 보시는 형님 아우님들 중에서 인덕원이 뭐야 하는 분은 아직 사교댄스계에 발을 못 디디신 분이야. 춤세계에서 인덕원 그러면 거의 알아줍니다. 그냥 뭐 인도장 무도장 붙을 필요도 없어요. 인덕원 뭐 무도장, 그냥 인덕원 그러면 아 인덕원 무도장 이렇게. 예. 창동 그러면 이제 아 창동에 뭐 무학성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두바이 창동 무도장 그렇게 닉네임이 있어요. 뭐 분당 그러면 이제 가디안, 예. 일산 그러면 호수공원 옆에 이렇게, 영등포 공단무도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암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 보시는 형님 아우님 중에서 인덕원 갔다 왔다? 뭔 얘기야? 하시는 분은 아직 춤에 더 전념하셔야 되고요. 어제 거기 한 70팀 정도? 70팀, 50팀 되겠다. 50팀, 100명. 50팀이니까 100명 왔더라고요. 아주 좋고요. 6층이에요. 그래서 인덕원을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인덕원 6층이고 주차시설, 주차 타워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인덕원 무도장 맞은편에 공용 주차장이 있어요. 동사무소 아주 좋습니다. 하루 종일 주차시키면 7,500원, 7,000원. 아니면 이제 시간당 한 2,000원 꼴. 시간당 2,000원 꼴 싸죠. 그래서 거기다 주차시키면 되고요. 그 먹자골목이 바로 맞은편에 있어서 아주 좋고요. 또 우리 형님 아우님 중에서도 또 MT 좋아하시는 <laughs> 제 영상은 누님들하고 여동생들이 안 보니까 또 뭐 사람 사는 세상 뭐 여자는 남자 뭐 즐기지 말란 법이시오? 여자들도 다 즐기는 거지. 또 개중에 MT 좋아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laughs> 그날그날 잡아 드시러 오시는 분들. <laughs> 들어가서 좋았어요. 아주 6층이라 공기도 좋고 아주 카페도 좋고, 그 안에 마침 또 갔는데 그냥 무작정 갔는데 또 저한테 현재 한 4년째 2년? 아, 왜 우리 한국말로 2년이 뭐야? 아이씨, 왜 자꾸 2년이라고 그래? 예.
2년 말고, 그럼 뭐라 그래야 되나? 2년 말고 전년도 안 되고 4년째 저하고 안면을 튀어오신 분이 계셔가지고 깜짝 놀라더라고. 서로 처음엔 몰라봤어요. 서로 아는 체 했더니 <laughs> 몰라보시라고. 그래서 바로 옆에 인덕원 무도장 바로 옆에, 아니 그 안에 무도장 안에 조그만 찻집 그 안에 쌍화차, 그래서 쌍화차 한 잔 또 사주시더라고. 나 혼자 산다고 말하는데 동행녀가 있었습니다. <laughs> 야, 이거 뭐야 이씨, 저 자식 맨날 나 혼자 산다 그러는데 뭐 동행녀가 있다, 뭐 <laughs> 머리를 안 감아서 뭐 성언을 못 받았다, 목욕을 못해서 성언을 못 받았다. <laughs> 예, 동행, 그래서 세 잔을 쌍화차 세 잔을 사주시더라고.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덕원 들어가가지고 저는 이제 동행녀랑 1시간 몸 풀고 이제 각자 댄스 타임을 가졌습니다. 각자. 그래서 한 여자를 잡았는데 어우, 한 50팀 정도 되는데 자리가 꽉 차더라고요. 자리가 꽉 차요. 크기는 얼마나 냐면 제 영상 보신 형님 아버님 중에서는 한 태릉 쪽에, 태릉 동양무도장 하면 다 아셔야 돼요. 그래서 동양무도장 뭐지? 하시는 분이 이제 막 초짜나, 발걸음 디디신 분이고 아주 춤을 모르시는 분이야. 동양무도장 하면 벌써 탁탁 답이 나와야 되는데 동양무도장이 뭐야? 씨, 태릉에 하시는 분 아직, 예, 춤 세계에서 아직 애다. <laughs> 애다. <laughs> 아이고, 이거 이렇게 막 질러도 되나? 애다. 예, 그러니까는 <laughs> 다니셔야 돼, 현장을. 아, 나 진짜 현장 안 다니시는 형님 아버님도 보면, 야, 이 코로나 씨, 지금 오미크론 걸리고 그러면 뒤진다는데 무슨 안세진이 겁도 없냐 씨, 현장 쳐다니게. 아, 마스크 쓰고 뭐 인생 한 번 죽지 두 번 죽어요. 다. 아, 그 들어갔는데 이제 방역 패스 찍더라고. 그래가지고 쿠쿠 하는데 작동이 안 돼가지고 되게 애먹었어요. 쿠쿠 찍는데. 쿠쿠, 쿠부쿠부인가 쿠쿠인가. 그래서 어제 그랬고요. 한 여자 잡았는데 지루박 끝날 때쯤 부킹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간 보고 그 다음에 트로트 음악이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껴넣을 수 있나요? 트로트 음악 나오는데 그냥 가볍게 지루박으로 때렸죠. 트로트. 그 다음에 지루박 나오고, 그 다음에 부르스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지루박 나오고 거기서 손 놨습니다. <laughs> 서로 서로 사인이 맞았어. <laughs> 제 춤이 또 요란하잖아요. 제 춤은 상대 여성이 한 4곡 넘어가면 또 무자비해집니다. 무식해져요. <laughs> 그냥 브레이크 폭주 기관차야 그냥. 그러니까 손 놓더라고. 아이고 죄송해라. 그 이제 두 번째 여자가 부킹이 됐습니다. 두 번째 여자. 부르스에서 부킹이 돼. 어디서 뭐 기억 안 난다. 그 두 번째 여자는 이제 부킹이 돼가지고 한 5곡 노는데 되게 잘하시더라고. 되게 자기가 너무 재밌다고. 그래서 저도 또 재밌다고. 그러니까 명함이 없잖아. 아, 춤출 때 이래서 나는 아직 아마추어야. 아직 아마추어. 전쟁터 나가는 놈이 총을 안 가져가면 어떡해. 응? 아씨, 가운데 다리만 들고 가면 어떡하냐고. 직업이 뭐야? 춤선생이잖아. 그럼 명함을 챙겨야지. 이 바보가 명함이 없어가지고. 아, 여자가 되게 좋아하는데 명함을 줄 수가 있어야지. 그렇다고 뭐 귓속말에다가 핸드폰을 주면 쏠 수도 없고. 그래서 유튜브 들어가셔가지고요. 안세진 치세요. 딱 그랬죠. 그랬더니 아, 어쩐지 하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안세진 가지고는 아직 부족한 것 같아. 유튜브에서 안세진 검색하면 또 나만 뜨는 게 아니잖아. 안세진 박사, 안세진 뭐 강의, 안세진 뭐 그러면 또 오해할까봐 안세진 사교 댄스를 꼭 치세요 그랬더니 웃으시더라고. 어쩐지 하시면서 거기 동영상, 최근 동영상에다가 댓글 좀 달아주세요. <laughs> 그것도 또 작업하고 쌍화차 사주신 분한테 이제 이렇게 인계하는 거죠. 아, 이 여자분 엄청 잘한다고 놀아보라고 했더니 이 여자분이 내가 너무 돌려서 힘들다고. <laughs> 아, 진짜 나는 여자만 하여튼 저도 밤에 제가 애인이 혼자 사는 이유가 있어. 이씨, 밤에 걸리면 막 돌려버려 그냥 막 물레방아 막 풍차 돌리게 막 침대에서 내려 꽂고 막 베드 밑으로 기어다니고 베드 위에서도 막 붕붕 뛰고 그러니 뭐 여자가 어지럽지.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두 명 잡고 와시요. 예, 두 명 잡고. 자, 우리 영상 보시는 우리 형님 제 팬들 중에서 제 조교 선생님을 제가 많이 모시고 계세요. 제가 조교 선생님 많이 이렇게 모시고 계시는데 조교 선생님하고 사교 댄스 찍어서 우리 안세진 유튜브에 올리실 분 모집하고 있습니다. 비용은 순수하게 100% 무료예요. 어제 동행한 우리 그 여자분이 아주 신신당부했어요. 돈 받으면 그냥 아주 그냥 잠지를 잘라버린다. <laughs> 아, 진짜 나는 그래서 속으로, 아씨, 여기 학원에 전기세도 내야 되고 또 수업도 못하고 하다못해 뭐 목마르면 음료수도 팔아야 되는데, 아, 이 말을 했다가는 아주 분위기가 말대꾸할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아, 또 누가 하나 또 아픈가 보다. 삐어삐어 하는 거 보니까. 하긴 뭐 요즘 코로나로 100명씩 죽고 막 7,000명씩 걸려도 나라에서 까딱 안 해. 왜? 이건 with Korea가 아닌 것 같아. With Korea가 아니고 데드 코리아 같아. 데드 코리아. 근데도 왜 이렇게 막 죽어나가도 눈 하나 깜짝 안 하지? 야, 하루에 100명, 이거 완전 전쟁이지. 전쟁 나도 하루에 100명씩 죽나? 에이, 저 자식 전쟁 더 죽지. 그렇구나. 그 실전해야 돼요. 그래서 이 미국에서 제일, 전 세계에서 제일 강한 군대가 미군이래요. 왜? 걔네들은 심심하면 전쟁하잖아. 뭐 월남전, 이라크전, 아프간이 뭐 여기 가서 전쟁, 저기 가서 전쟁, 뭐 옛날에 영화 블랙호크 다운 영화 보면 뭐 아프리카 가서 전쟁, 뭐 총싸움, 뭐 콜롬비아 마약하고 전쟁. 실제로 엄청 강하다고. 또 이제 그것도 심심하면 미국 내에서 학교에서 막 총 쏴대, 대학교에서 총 쏴대, 뭐 막 회사 근무하다가 총으로 쏴 죽여. 막 미국은 총으로 이렇게 승부를 보니까 총싸움을 잘하는데, 승부 우리나라 사람 총싸움 잘하겠어요? 씨, 총 쏴본 지가 언제 있어? 총 한 방 못 쏘잖아. 그래서 실전을 잘하셔야 된다. 어제 무도장 갔더니 역시 좁은 데서 쳐야 된다. 그리고 약간 역시 우리 조교 선생님만 잡다가 실전 해보니까 역시 좀 부족한 여자분들이 있다. 좀 그랬어요. 하여튼 뭐 보시는 분들 실전이 중요하다. 어제 그 인덕원에 갔다 왔습니다. 기회가 되면 이제 뭐 더 광명시 쪽에, 어제 그 쌍화탕 사주신 분이 광명시 쪽에 큰 거 있다고, 축구장만한 거. 그래서 이제 광명시를 또 한번 갈까 생각 중이고요. 이제 영등포 쪽에도 또 한번, 제가 낯선 여자 잡은 거는 한 2년 만인 것 같아요. 2년 전에 공단무도장 갔을 때 여자 한 명 잡자마자 벤치 맞았어요. 세 곡 만에. <laughs> 아이, 부끄러워라. <laughs> 그리고는 처음 잡은 것 같아요. 2년 만에. 아, 역시 재밌더라고요. 역시 실전을 해야 돼요. 그리고 맨날 뭐 우리 선생님들 뭐 대전도 가고 뭐 논산도 가고 뭐 전주도 가서 잡았지만, 일반 모르는 여자 잡을 때 그 긴장감, 역동감, 흥분감, 설레임, 두려움, 뭐 그런 복합적인 게 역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인덕원 갔다 왔고요. 우리 댄스 유튜브 하실 분, 댄스 하실 남자분, 여자 제가 조교 선생님 세 분은 지금 당장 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올리실 분 문자 저한테 주세요. 핸드폰 번호 있죠? 유튜브 올리실 분, 모집하겠습니다. 비용은 순수하게 100% 아까 말씀드렸지만 공짜예요. 그런데 이제 그래도 남의 집에 찾아갈 때는 귤 한 3,000원이면 사잖아요. 3,000원어치 검은 봉지에 사가지고 오시는 게 가장 <laughs> 3,000원. 아, 3만 원이 아닙니다. 하도 제가 또 농담 많이 했더니 씨, 이 3만 원을 3,000원으로 줄인 거 아니야? 하시는 분 계실까 봐. 아, 진짜 3,000원이에요. 그리고 뭐 그걸로 부족하다 싶으면 또 학원에 오시면 또 우리 선생님하고 시연 하나 했는데 음료수 하나 쏘시면 되는 거고, 뭐 골든벨 울려야 요즘에 손님도 없어요. 손님도 없고 그래서 골든벨 울려도 돈 많으면 떡을 쳐요. 돈 많으면, 아, 이거 또 이상하다. 자, 오늘은 나혼자산다 인덕원 갔다 왔고요. 요즘 뉴스 계속 우울합니다. 코로나로 100명씩 죽어나가고 병원에 입원실이 없고 환자 의사들도 지금 죽겠대요. 간호원들도. 이제 우리도 좀 쉬자. 우리도 좀 쉬자. 그런데 뭐 나라에서는 계속 데드 코리아는 근데 with Korea로 간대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가 안 가요. 사람이 좀 죽어가면은 잠시 멈춰야 되는데 뭐 계속 못 먹어도 고 하고 있습니다. 뉴스 보니까 그 리스 사기단이 있더라고요. 야, 우리나라 사기꾼 천지야 진짜. 차를 리스로 뽑는 사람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뭐 몇백억을 사기쳤대요. 야, 진짜. 하긴 뭐 주유소 가면 가짜 석유 판대. 가짜 석유. 야, 또 누가 다쳤나 보다. 벌써 10분 사이에 삐어삐어 소리가 몇 대나 지나간 거야? 삐어삐어 막 지나가네. 10분 사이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내 기도를 안 들어줘. 그래서 그냥 감사하다고 그래야 돼. 하나님, 나 이쁘진 않더라도 여자랑 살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laughs> 기도 안 들어줘. 평생 혼자야. 나 한 30평짜리 아파트라도 하나 주세요. 그랬더니 개뿔 임대주택 9평짜리 그거 먹고 떨어져 이씨. 너는 네 수준은 9평짜리 임대주택 되지 무슨. 하나님이 다 알아서 주시더라고요. 니는 25평 주면 니는 안 돼. 이씨가 다 팔아. 너는 니는 능력이 안 돼. 자질이 다 알아서 주는구만. 자식이. 니는 여자 줘도 첫날밤 못하잖아 이씨. 응? 5분도 못 버티는 게 뭐 여자 죽일 일 있어? 여자 다 알아서 니는 혼자 살게 하고, 응? 또 너는 집도, 응? 관리도 못하잖아 이씨. 니 한 몸도 못 씻는 애가 무슨 25평을 줘? 응? 머리도 안 감고 목욕도 안 하는 놈이 뭐 집안 뭐 곰팡이 날 일 있어 이씨. 임대주택 9평 먹고 떨어져 이씨.
그리고 차. 야, 네가 무슨 차를 가져, 이씨. 응? 분재 수준 분위기 파악을 해야지. 임대주택 사는 놈이 차를 가지면 돼? 미친놈. 렌트카로 만족해야지. 렌트카 줘도 저 자식이 아주 그냥, 응? 살집 줬지. 렌트카 줬지. 응? 또 네 능력 안 되잖아. 어? 5분 못 버티잖아. 5분도 못 버티는 놈이 씨, 무슨 뭐 여자 타령하고 있어 아주. 이제 보자 보자 하니까 니는 기도 안 들어줘 이씨. 뭐 하나님은 고집도 없냐? 나도 고집 있는 놈이야 하나님. 내가 지옥에 보낸 놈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 이씨. 응? 내가 승질 건드리면 다 지옥 보내버려 이씨. 아이고. <laughs> 아, 그래서 감사 기도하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감사 기도만 할게요. 뭐 안 달라고 그럴게요. 또 정육점 가면은 또 수입산 고기를 한국산으로 <laughs> 꼭 사기친다 하더라고. 야, 주유소 가면은 가짜 석유, 정육점 가면은 가짜 고기. 또 시장 가면은 중국산 뭐 참기름 이런 거를 또 국산으로 속여 판다 하더라고. <laughs> 중국산 고추, 중국산 배추를 또 국산으로. 아이고. 또 군대 안 가려고 또 사기친다 하더라고. 군대 안 가려고. 군대 안 가려고 뭐 허리 안 아픈데 아프다 그러고, 눈깔 안 아픈데 눈깔 아프다 그러고. 에휴. 또 군대도 또 사기꾼 많죠. 야, 또 사기 하면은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 야, 그거 못 잡나 우리나라? 야, 우리나라 그거 못 잡아. 보이스피싱 하나 안 돼. 아. 근데 요즘엔 또 병원 사기가 많대요. 우리 형님 아버님들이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뭐 백내장 수술해라, 뭔 수술해라 해가지고 이 손해보험협회에서 뿔났대요. 하도 이 가짜 사기들이 많아가지고. 보험 사기. 보험 사기 이 짠대요. 한 30명이. 그래가지고 툭 쳐받고 교통사고 합의금 받으려고 한 30명이 보험 사기 일당. 뭐 인터넷으로 모집한다 하더라고. 야, 사기 진짜 대단해. 응. 그래서 하도 요즘에 그 병원에 손실보험 사기가 많아가지고 뿔났대요. 병원. <laughs> 교통사고 환자 사기. 그 옛날에 나이롱 환자 하도 많아가지고 이제 뭐 그런 것도 하여튼 사기꾼. 야, 진짜 사기꾼. 우리나라가 진짜 사기꾼이 미국에 60, 아니 일본에 60배라는 게 이해가 가. 일본은 한 명이 사기칠 때, 우리나라 60번, 60개래 60번, 60. 야, 그러니까 조센진이라고. 그래서 옛날에 일본 사람이 한국을 조센진 했대. 아이고, 조센진 니들은 안 돼. 근데 이게 가만히 보면 내로남불이야, 내로남불.
내가 하면 내태남사. 내가 하면 테크닉. <laughs> 안세진이가 하면 테크닉. 남이 하면 사기. 내텐남사. 내가 하면 테크닉이야. 사는 테크닉이지 뭐. 뭐 정육점 하다 보면, 응? 고기도 속여 팔 수 있고, 어씨 뭐 처자식 먹여 살려야 되는데 중국산 싸잖아. 갖다 팔 수 있고. 야, 결혼 사기도 또 대단하다 하더라고요. 결혼 사기 말 나온 김에. 야, 결혼 사기. 그 외국 여자들이 현지에서 결혼한 그 가정인 걸 숙이고 숙이고 우리나라 순진한 노총각을 다시 결혼하는 결혼 사기. 아, 진짜 이런 가운데서도 안세진이 60개 넘게 산 거 보면 기적입니다. 진짜 하나님의 은혜와 은덕과 보살핌입니다. 부처님의 보살핌, 조상님의 은덕이네, 조상님. 아이고, 테스 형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테스 형. 아유, 소크라테스 형. 아, 플라톤 아우, 미켈란젤로 선생님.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나 혼자 살지. 참지는 작지. <laughs> 아, 진짜로 끝나네. <laughs> 작지, 살지. 에휴, 9평 임대주택 감사하지. K3 렌트카 감사하지. 오늘 진짜로 끝나서 좋네. <laughs> 좋네? 이씨, 또 갑자기 신성한 아침 방송에서 좋네가 나와, 이씨. 한국말 진짜 못하겠다. 응? 인연이 뭐야? 안면이지. 인연, 왜 인연이라고 그래? 안면 있는 분이 상하차 사주셨는데 또 서울 올라오는데 또 전화 왔더라고. 잘. 그래서 이제 인사하고 오려고 했더니 부킹 안 보여. 그래서 부킹한테 아까 그분한테 우리 간다고 전화달라고 인사했더니 전화 왔더라고요. 서울 저녁 사주시려고 그랬나 봐. 근데 그냥 왔어요. 또 저도 또 일정이 있었고. 일정이 뭔지는 뭐 각자 생각하세요. 같이 동행한 <laughs> 여자분이 있었으니까. <laughs> 이렇게 점심 밑밥을 깔아야 또 조회수 좀 올라가려나 모르겠다. 우리 한국 형님 아우님도 그냥 여자 얘기면 그냥 자다가도 일어나잖아. 자다가도 뭐야 뭐 여자 얘기하면 그냥 자다가도 일어나. 뭐야 뭐야. 아이고, 요즘에 있잖아요. 스토커 범죄 경찰서가 난리 났대요. 얼마나 여자들한테 끈적거리고 스토커하는지.
10배래, 10배. 아이고, 형, 남자들 진짜 고추 떼야 돼. 그거 어떻게 살아, 그거. 지금 난리 났대요. 지금 경찰서에. 지금 남자들 스토커 지금 막 죽잖아. 어제도 뭐 죽이고, 응? 여자가 헤어져? 그러면 네, 알았습니다. 가야지. 응? 그거 그냥 끈적거리게 해가지고 막 지금 경찰서마다 지금 10명, 10배가 늘었대요. 막 신고하는 거야. 그러면 뭐, 아유. 제가 이분이 우리 회원 한 분이 댓글 달았어요. 그 온천 갔다 왔으니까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하셨어요. 쉬지 않고 오르기만 하면 어느 순간 갑자기 강제로 멈춰서게 됩니다. 쉬어야 더 오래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하늘도 한번 쳐다보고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도 하면서 쉬엄쉬엄 하세요. 남들보다 조금 늦어도 괜찮고 설령 못 간다 해도 괜찮습니다. 정상에 오른다고 다 행복한 것은 아니죠. 이분이 저 온천 갔던 거에서 댓글 달아가지고 너무 좋아서. 근데 또 다 계속 다시더라고, 나 혼자서. 그래서 글이 좋아가지고, 글이 좋아서 제가 읽어드리는 거예요.
별을 맞춰볼까요?
이번에는 사랑의 묘약, 눈이 부실 거야. 아, 사랑의 묘약은 이런 뜻인가 보다. 눈이 부실 거야. 눈을 뜨면 그대 내게 있으니 너무나 행복해. 푸른 바다 너머 나 그대와 함께 한다면 새가 되어 저 하늘 높이 날 것 같아. 야, 이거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 형님, 아우님. 안세진이 그 솔로 방송 댓글에 있습니다. 제목은 사랑의 묘약인가 봐. 이거 사랑을 하게 되면 눈이 부신대. 눈을 뜨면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너무나 행복해. 저 푸른 바다 너머에, 푸른 바다 너머에 나 그녀와 함께 한다면 한 마리 새가 되어 저 하늘 높이 날 것 같아. 아, 그래서 읽어드렸어요. 제가 이제 혼자 너무 좋아가지고요. 나혼자산다 임대주택에서 찍은 방송에, 예, 그래서 했습니다.
억울하게 죽어가신.
이분 또 달았어요. 제가 저기 도선사에 갔다 밤에, 예, 갔다 온 거에 댓글 달았는데, 마하 이제 반야 바라밀다 신경 즉설주알 아제아제 파라아제 파라승아제 모지사바하 나미아비타불 관세음보살. <laughs> 아, 난 맨날 여태까지 종교방송 가끔 하죠. 부처님 뭐 도와주세요. 뭐 부처님 억울하게 죽어간 사람도 명복을 빌어주세요. 부처님 뭐 불쌍한 중생을 구해주세요. 맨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전문이구나. 내가 맨날 다 잘라 먹었네. 아이씨, 이게 전문인가 봐요. 마하반야바라밀다 신경 즉설주알 아제아제 파라아제 파라승아제 모지사바하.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읽으려고 제가 솔로 방송 했고요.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오늘 광고 방송 나갑니다. 우리 선생님, 여선생님하고 댄스에서 유튜브 올리실 분 제 카페 연락 주시고요. 올 때는 3,000원짜리 귤 학원 옆에 귤 가게 있어요. <laughs> 예. 아니면 살짝 시알리스 정품 환영, B품도 환영. 살짝 <laughs> 뇌물을 주시면 감사히 먹겠습니다. 영양제로. <laughs> 요즘에 <laughs> 영양제 먹어본 지 오래됐네. 그래, 오늘도 횡설수설 나혼자산다. 예, 방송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고요. 어제도 현장에 갔지만 좁은 데서 추는 습관을 가지세요. 어제도 그 인덕원에 사람 와 50인밖에 없는데 정말 불 막 부딪힐 뻔해. 한번 부딪힌 것도 같아. 사람 조심해야 돼요. 괜히 넓게 추는 거 배워가지고 무도장 가서 쌈 나가지고 경찰서 끌려가고 검찰청 가서 벌금 내고 하지 마시고 좁은 데서 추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한 며칠 있다 올라갈 겁니다. 한 곡을 여자를 한 번도 안 돌리고 봐서 딱 한 번만 돌릴게요. 딱 한 번. 안 돌릴 수도 있어요. 그때그때 틀려요. 여자를 한 번도 안 돌리는 기술 가지고 한번 시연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는 안 해요. 우리 하나님이 내 기도는 안 들어준다고 말씀드렸죠. 기도는 안 할게요. 그냥 각자 도생, 각자 잘 먹고 잘 사세요. 각자 잘 먹고, 내가 우리 형님 어머니 로또 되게 해주세요. 문지방이 그냥 여자들이 서로 들어겠다고 부딪혀서 넘어져서 코가 깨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더니 아직 문자가 하나도 없어. 그렇게 됐다고 로또 됐다는 기도를 했는데도 한 명도 없고. 그러니까 아마 내 기도가 안 먹히나 봐. 그래서 기도를 안 해드리기로 했어요.
뭐 형님들 그냥 각자 기도하세요. 그냥 저는 그냥 <laughs> 잘 먹고 잘 사시라고만 해드릴게요. 기도 안 하고 잘 먹고 잘 사세요. 감사합니다.